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한식당을 운영 중인 미슐랭 스타 셰프 꿈나무 오브리라고 합니다. 아직 나이는 어리지만 언젠가는 미슐랭 스타를 받을 날을 꿈꾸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있죠. 그래도 어린 나이에 자기가 직접 운영하는 식당도 있고 성공한 거 아니냐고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젊은 나이에 내 식당을 오픈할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어요. 미슐랭 스타 셰프가 있는 유명 레스토랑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서 지금의 상황이 된 것이죠. 지금의 제 모습만 보시는 분들은 전혀 모르시겠지만 그때만 생각하면 소름이 돋을 정도로 끔찍한 기억만 있을 뿐입니다. 남들은 학교를 다니며 공부하고 부모님이 주시는 용돈으로 친구들과 어울려 다닐 때 저는 식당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저희 집안이 찢어지게 가난했기 때문에 공부보다는 늘 노동을 해서 돈을 벌어야 했거든요. 어릴 때는 하루가 1년처럼 흘러가서 빨리 성인이 되고 싶었어요. 성인이 되면 가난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자동적으로 해결이 되는 줄만 알았거든요. 제가 요리사의 꿈을 키우게 된 것은 중학생 나이 때쯤이었을 거예요. 어느 날 가난한 저희 동네에 멋진 셰프분들이 맛있는 음식을 무료로 제공해 주었는데 그때 그 느낌과 황홀한 음식의 맛을 잊을 수가 없었죠. 제가 고등학생 나이 때쯤 되었을 때 어차피 일을 할 거면 식당에서 일을 하면서 경력을 쌓아 나가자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는 식당의 종류에 상관없이 닥치는 대로 일을 했습니다. 일단은 경력을 쌓아야 더 배울 것이 많은 식당에 취업이 가능했으니까요. 그러다가 제가 20살이 되던 해 그토록 꿈꾸던 미슐랭 스타 셰프가 있는 레스토랑에 취업을 하게 되었죠. 역시나 이곳은 취업 문턱부터 경쟁률이 어마어마했습니다. 만약 제가 어린 나이부터 식당 현업 전선에 뛰어들어 경험을 쌓지 않았더라면 절대 취업을 할 수 없었을 겁니다. 거기에는 전문적으로 요리대학교까지 나온 사람들부터 온갖 전문 학원들을 섭렵한 쟁쟁한 실력자들이 즐비한 곳이었거든요. 그런 곳에 취업을 하게 된 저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행복했어요. 그 사건이 있기 전까지는 말이죠. 어느 날 레스토랑 주방에서의 일이 어느 정도 손에 익어갈 때쯤 영업 시작 전에 저희들을 집합시키셨습니다. 누군가 실수를 해서 혼내려고 그러는 건가? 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메인 셰프님이 근엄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너희들 요즘 고생이 많지? 다음 달에 직원을 몇 명 더 뽑을 테니 군소리 말고 조금만 더 힘내자. 그리고 오늘 너희들을 집합시킨 이유 알지? 아마 신참들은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으니 설명을 해주마. 우리 레스토랑에서는 분기마다 주방 직원들을 상대로 요리 콘테스트 이벤트를 한다. 팀전은 아니고 개인전이다. 자기가 자신 있는 요리를 선택해서 창의적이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면 된다. 아주 쉽지?
이렇게 쉬운 이벤트에는 보상도 주어진다. 1등부터 3등까지의 요리는 손님들의 반응, 테스트 후 너희들의 이름과 함께 정식 메뉴로 선정되고 보너스 상금까지 주어진다. 분기마다 열린다고는 하지만 레스토랑 사정에 의해서 건너뛰는 경우도 많으니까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라는 각오로 하는 게 좋을 거야. 완전히 처음 듣는 이야기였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이미 열정이 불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유명한 레스토랑에서 일하게 되니까 이런 이벤트도 경험할 수 있구나. 이번 요리 콘테스트에 순위권에 들기만 하면 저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었죠. 저뿐만 아니라 다른 직원들의 눈에도 불꽃이 보이는 듯 했습니다. 저는 이번 요리 콘테스트에 제출할 음식으로 한국 음식을 메인으로 한 퓨전 요리를 기획했습니다. 사실 제가 요리사가 되는 꿈을 가지게 해준 그 멋쟁이 셰프분들은 한국인들이었고 무료로 제공된 황홀한 맛의 음식들은 모두 한국 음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식당 일이 익숙해졌을 때는 한국 음식을 배우기 위해 한 식당에서 일을 했던 적도 있었죠. 그곳 사장님은 한국계 미국인 재미교포셨는데요. 한국인 어머님의 레시피를 이용해 개인 식당임에도 대박이 난 집이었고 아직까지도 발디딜 틈이 없는 유명한 식당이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일하면서 한국 음식에 대한 새로운 매력들을 알게 되었고 또 쉬는 날이면 한국 음식을 찾아서 맛집 여행하는 것을 즐겼을 정도로 한식에 푹 빠졌습니다. 한 번은 제가 너무 한국 음식만 찾아다니니까 제 친구는 너 혹시 전생에 한국인이었냐? 라는 농담을 할 정도였어요. 그리고 지금 미슐랭 레스토랑에서 그동안 한국 음식에 대한 저의 경험들을 제대로 써먹을 때가 온 것이었죠. 저는 이날부터 근무를 마치고 나서도 뒷정리를 도맡아 해가며 1시간 정도 퓨전 한식 요리를 창작하는데 온 힘을 쏟았습니다. 미래의 미슐랭 스타 셰프를 꿈꾸던 꿈나무로서 평소에 늘 창의적인 퓨전 요리를 구상하고 있었던 탓인지 아이디어가 술술 나왔습니다. 느낌이 좋았죠? 창의적이었고 건강한 음식이었으며 무엇보다 그 맛은 황홀했습니다. 드디어 이벤트에 출품할 요리 레시피를 완성했던 것이죠. 완성된 레시피를 정리하고 청소를 하고 있을 때 주방 동료이자 선배 셰프가 나타났습니다. 야, 오브리 주방에서 혼자 뭐하냐? 너 요즘 요리 콘테스트 연구한다고 혈안이 되어 있다더니 연습하고 있는 거야? 들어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놈이 너무 열정적인 거 아니야? 메인 셰프한테 전화 왔으니까 가서 받아봐. 뭐 급하게 찾는 게 있다는 것 같더라. 빨리. 다급해 보이는 상황으로 보여서 청소를 하던 도중 급하게 뛰어가 레스토랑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지 수화기 너머에는 셰프님의 목소리는 들리지 않고 삐아하는 소리만 들리는 거 아니겠어요? 뭐야, 끄는 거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하던 일을 마무리하기 위해 주방으로 돌아가 보니 선배 셰프가 아직 안 가고 있었죠. 그래? 셰프님이 급하게 찾는 게 있다고 하더니 찾으셨나? 신경 쓰지 마.
찾으려던 거 찾으셨나 보지 뭐. 너도 적당히 하고 그만 정리하고 퇴근해라. 그러다 영업시간에 지장 생기면 안 되니까 알겠지? 수고해라, 난 간다. 선배 셰프는 능글맞은 듯 어색하게 웃음을 짓고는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다음날 출근을 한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어제 주방에서 마주친 동료 선배 셰프가 요리 콘테스트 이벤트로 출품할 요리 기획서를 보았거든요. 제가 준비하던 요리와 완전히 똑같았습니다. 퓨전 한식 요리였고 레시피부터 컨셉트까지 모든 게 동일했죠. 사실 아직 요리 기획서를 내는 기간이 조금 더 남아있어서 저는 조금 더 다듬은 다음에 제출하려고 했었습니다. 처음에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상황 파악이 힘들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내 요리와 저렇게 똑같을 수가 있지? 나와 저렇게 똑같은 아이디어와 레시피를 창작하는 게 가능하다고? 설마 내 요리를 보고 베낀 건가? 그렇다면 어떡해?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었죠. 이날은 안 하던 실수도 하고 아주 엉망이었습니다. 결국 제가 내린 선택은 새로운 요리를 준비하자였습니다. 비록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이미 제출된 요리를 저도 똑같이 제출할 수는 없었기 때문이죠. 만약 내 아이디어를 훔친 것이라 하더라도 시시비비는 나중에 가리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또다시 퇴근 후 집에도 가지 않고 요리 콘테스트에 제출할 요리 레시피를 개발하는 데 온 몸과 정신을 갈아 넣었습니다. 비록 첫 번째 작품보다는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꽤나 괜찮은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얼마 후 레스토랑에서는 요리 콘테스트가 본격적으로 열렸고 저와 참가자들은 긴장과 설레임, 흥분 등의 감정을 유지한 채 정신없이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결과는 그날 즉각적으로 발표가 되었죠. 기뻐서 눈물이라도 흘려야 했을까요? 급하게 다시 준비한 저의 한식 퓨전 요리가 3등이라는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기뻐하지도 슬퍼하지도 못했습니다. 1등을 차지한 요리는 제가 처음에 준비했던 요리와 같은 요리인 선배 셰프의 한식 퓨전 요리였거든요. 그렇게 대대적인 요리 콘테스트가 마무리되었고 저희들은 다시 일상으로 복귀했습니다. 약속대로 수상을 차지한 요리들은 제작자의 이름을 달고 손님들에게 실제 판매되는 정식 메뉴로 소개되었습니다. 손님들의 반응은 뜨거웠죠. 특히 1등 요리와 3등 요리에 대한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제 요리가 손님들에게 좋은 반응을 일으킬수록 저의 기분은 처참해졌습니다. 1등을 차지한 요리에 대한 찝찝함을 지울 수 없었기 때문이죠. 요리 콘테스트에서 수상을 했음에도 반응이 심상치 않은 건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1등을 차지한 선배 셰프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와우, 반응 좋은데? 어떻게 된 거야?
너답지 않게 이번에는 아주 제대로 된 요리가 나온 것 같은데? 어쨌든 축하한다. 주변 동료들의 축하에도 평소 같지 않은 어색한 표정들로 무마하는 것이 뭔가 찔리는 사람처럼 보였죠. 시간이 지날수록 의심은 커졌고 저의 상실감 또한 커져만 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저와 비슷한 시기에 레스토랑에 취업한 동료가 저에게 요상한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오브리, 너의 억울함을 정식으로 표출할 생각이 있다면 내가 도와줄 수도 있어. 나는 그날 너의 아이디어가 어떻게 도난당한 것인지 직접 봤으니까. 내가 정식으로 윗선에 보고를 한다면 내가 증인이 되어줄 수 있다는 말이야. 생각이 정리되면 말해줘. 선배 셰프가 저의 레시피를 도둑질한 것이라는 확신이 드는 순간이었죠. 고민 끝에 다음날 레스토랑 사장님을 통해 이러한 사실을 전달했고 메인 셰프님까지 호출되어 사건이 점점 커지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귀를 의심할 만한 소리를 들었죠. 오브리 씨, 저희들은 오브리 씨가 퇴사하는 쪽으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떤 사유로 그런 거짓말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동료를 험담하고 팀 분위기를 흐리는 직원과는 저희 레스토랑 주방에서 더 이상 같이 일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었지만 저에게 증인을 서주겠다던 동료는 저의 레시피를 훔쳐간 선배 셰프와 연인 사이였고 작정하고 저를 레스토랑에서 쫓아내기 위해 고의적으로 증인을 자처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모든 사실을 고발하자 그들은 완전히 발뺌을 하고 오리발을 내민 것이죠. 제가 아무리 문자 내용과 증거들을 보여주며 이야기를 해도 전혀 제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사람 하나 바보 만드는 게 이토록 쉬운 일이었나 싶었죠. 정말이지 미치고 팔짝 뛰겠다는 상황이 딱 저의 상황이었어요. 나중에서야 곰곰하게 생각해보니 제가 레스토랑에서 레시피를 정리하고 있을 때 선배 셰프가 저에게 메인 셰프의 전화를 받으라고 한 것 자체가 작전이었습니다. 제가 전화를 받으러 간 사이에 주방에 두었던 레시피를 핸드폰 사진으로 찍어서 훔쳤던 것이죠. 어찌 보면 제가 칠칠치 못해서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환멸을 느꼈고 결국 저는 퇴직금도 받지 못한 채 부당하게 해고를 당하고 말았죠. 그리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식으로 복수를 결심했습니다. 무슨 복수냐고요? 그건 바로 저 스스로가 보란듯이 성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복수라고 생각했죠. 지금은 어느 정도 그 복수를 이뤘다고 자부합니다. 저는 그 레스토랑과 약 300m 떨어진 곳에서 아주 대박이 났거든요. 아쉽게도 아직은 미슐랭 스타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저의 창의적이고 황홀한 한식, 퓨전 요리를 손님들에게 마음껏 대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좋은 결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저도 이 정도의 성공을 생각하지는 않았는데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때 몸 담았던 유명 레스토랑은 지금 예전과 비교해 직원을 절반으로 줄인 상태입니다. 참 놀랍게도 제 레시피를 훔친 선배와 저에게 증인이 되어주겠다며 미끼를 던진 동료가 한통속이 되어 레스토랑의 자금을 왕창 빼돌려 도망을 갔다고 하더라고요. 더욱 놀라운 점은 그 둘은 한 달 만에 붙잡혔는데 글쎄 한 달 만에 그 많은 돈을 모두 탕진해 버렸다고 하네요. 참 어메이징한 커플이죠? 이런 저런 일들을 겪다 보니 어린 나이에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노력을 하지 않고 쉽게 얻은 것은 반드시 허망하게 사라진다는 것, 그리고 남의 눈에 눈물을 흘리게 하면 자신의 눈에서는 피눈물이 나게 된다는 것을 말이죠.